본인이 생각하시는 이제 올해의 투자 계획 또는 뭐 포트 조정할 이런 계획이 있으신지 공유할 수 있는 거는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네요.
올해는 지금 뭐 사는 거는 이제 없어요. 지금 살 거는 마지막 살 거까지 지금 다 샀고, 팔 거.
음,
지금 팔 거가 있고, 지금 뭐 팔까? 이런 생각하는 거고.
음,
근데 지금 입주권은 굉장히 잘 팔립니다. 입주권은 내놓으면 지금 바로 팔려요.
아하,
그런 입주권이 있고, 또 이제 그냥 기존 구축 아파트, 이거 팔까 가져갈까?
음,
이런 생각, 이제 그런 생각도 좀 있고, 당장은 그냥 관망이에요.
음. 일단
그냥 뒤에서 지켜보자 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아, 맞아. 갑자기 그게 궁금하네요. 이 부동산 흐름이 아까까지 저 관망 느낌이잖아요.
네.
근데 아, 이 정도 수준이면 좀 뭔가 좀 분위기가 바뀐 것 같다. 뭐 본인만의 좀 시그널이 있나요, 근데?
옆 사람들이 다 살 때.
아, 다 살 때.
<laughs>
그렇지. 지금은 그래도 주저하는 사람들이 많잖아. 돈이 부족하기도 하고. 아, 이제 막 달려들 때. 그때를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어,
상승장이 이제 저는 이제 투자 스터디 여기저기 들어가 있으니까 내 주변 투자하시는 분들이 다 살 때가 상승장이고, 하락장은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안 사는 게 하락장이거든요.
예. 어떻게 보면 같이 투자 스터디 계신 분들이 휴민트네, 정보원이네. 그죠? 그분들이 움직이면,
그래서 이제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이랑 계속 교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시장 흐름을 알 수 있잖아요.
네.
형님 요새 안 사잖아.
<laughs> 요새 계속 팔고만 있잖아요.
사요? 그죠? 다 팔고 있는데 어떻게 올라?
어, 어,
카이저 형님 같은 분들이 팔고 있는데 이런 분들이 막 사. 옆에 있는 분들이 다 사.
음.
그러면 이제 저도 이제 보다가 따라 사야죠.
야, 이거 좋은 그거네요. 그죠? 알겠습니다. 자, 이제 그 마지막 질문인데요. 마지막으로 이제 투자하시는 분, 이제 그러니까 뭐 다주택자 이런 분들 많은 그분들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또 이걸 또 처음 무주택이거나 1주택 그리고 이제 투자 쪽으로 좀 관심을 가지시는 이런 분들한테 이 투자 선배로서 아, 이 이야기는 좀 해보고 싶다. 그거 한마디만 해주세요.
뭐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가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무리하게 하실 필요도 하나도 없고, 저 역시도 예전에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 20대 때 2000년에 첫 집 살 때 너무너무 간절했어요.
음,
간절하고 뭐 불쌍했죠. 그때 막 진짜 막 부동산 아저씨들한테 혼나가고 막 했는데, 지금 막 그러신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좀 젊으신 분들이.
음,
근데 조급함을 뭐 그런 거를 그냥 스트레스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
음,
다만 이제 꾸준히 투자하고 그냥 인생이 길단 말이에요. 10년, 20년 금방 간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꾸준히 투자를 지속하려는 마음가짐, 그리고 공부를 하고 있으면은 기회는 분명히 와요.
음,
기회가 와요. 지금도 기회일 수 있고요. 지금이 이제 기회인 거죠.
음,
어떤 사람들한테는. 위기가 기회인 거니까.
음.
계속 상승장일 때는 기회가 오길 되게 바래요. 근데 지금이 기회인지 사람들이 몰라.
그죠, 그죠, 그죠.
<laughs> 예.
지나봐야 알 수가 있다. 그죠? 그렇구나. 아이고, 오늘 여러 가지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항상 그 카일님의 그 성장하고 이 세계를 장악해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항상 저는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유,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하여튼 존경하는 카이저 형님 여기 나와가지고 너무 영광입니다.
아유, 별 말씀을. 아유, 별 말씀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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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카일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해서 카일님과의 카이저TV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